안녕하세요. 잠수함 연구소장입니다. 지난 4월 27일 한미 정상회담 결과로 워싱턴 선언이 있었습니다. 선언문에는 많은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지만 확장 억제 실행력 강화 합의 내용 중 미국의 SSBN이 정례적으로 한국을 방문한다는 내용이 전체 선언문 내용 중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이와 관련한 기사 중 제가 상당히 흥미있는 부분을 발견하고 사실관계를 조사해 보았는데 그 결과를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워싱턴 선언 발표를 앞두고 백악관 고위 관계자가 백그라운드 브리핑을 했는데 미국 SSBN이 한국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하면서 이는 매우 이례적인 조치임을 강조하며 미국의 핵탄도미사일 탑재 잠수함, 즉 SSBN이 1980년대 초 이래 한국을 처음 방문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저는 큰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럼 40년 전에는 한국을 방문했다는 말 아닌가요? 그럼 다른 나라에도 방문한 사례가 있다는 것 아닐까요? 하는 것이었죠. 여기에서의 방문은 인근 해역에 작전했다는 것이 아니라 항구에 입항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핵무기를 실어 나르는 3대 전략자산은 대륙간 탄도미사일, 전략폭격기, 전략 핵잠수함인데 이 중 가장 은밀한 전략자산이 SSBN입니다. 이 SSBN은 타국 항구를 방문하지 않는 것이 당연한 관례로 알려져 있습니다. 방문은 고사하고 그 위치도 보통 알리지 않죠. 워싱턴 선언에 맞추어 미국 태평양 함대 사령부는 SSBN의 괌기지 입항 모습을 공개했는데 SSBN 위치를 공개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사례로 보도된 바 있습니다. 참고로 미국은 오하이오급 SSBN 18척 중 4척을 SSGN으로 개조해서 운용 중인데 이 SSGN은 우리나라는 물론 일본을 방문한 사례가 있습니다. 잠시 미국 SSBN 발전 과정에 대해 알아볼까요? 미국 최초의 SSBN은 조지 워싱턴급입니다. 1959년부터 1985년까지 총 5척이 운용되었습니다. 이후 에단 알렌급, 라파예트급, 제임스 메디슨급, 벤자민 프랭클린급을 운영해 왔습니다. 현재는 오하이오급 14척을 운용 중에 있습니다. 오하이오급 SSBN은 수상 16,764톤, 수중 18,750톤, 길이 170m이며 척당 20기의 트라이던트 C4 또는 트라이던트 2 D5 SLBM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이 보유한 SSBN 14척 중 태평양 함대에는 8척이 배치되어 있고 나머지 6척은 대서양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과연 미국 SSBN이 1980년대 초 이전 한국을 방문한 적이 있을까요? 자료를 확인해 보니 놀라운 사실이 있었습니다. 한스 크리스텐센이라는 이분은 미국의 핵정책을 연구하는 분인데 미국 SSBN이 외국을 방문한 사례를 잘 정리해 놓았더군요. 1963년 샘 휴스턴 함이 터키 이즈마르를 방문한 사례가 있더군요. 당시 쿠바 미사일 사태 이후 주피터 미사일을 터키 기지에서 철수하면서 미국이 여전히 터키를 방어할 수 있는 핵 능력이 있다는 것을 터키 정부에 확신시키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 1회만 방문하고 그만이었습니다. 이후 미국 SSBN은 한 나라를 제외하고는 그 어떤 외국항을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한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이고 방문 횟수도 35회나 되었다고 하니 놀랄만한 일이죠. 1963년 튀르키예를 방문했던 샘 휴스턴 함이 13년 후인 1976년 우리나라 진해를 방문한 것입니다. 이것은 태평양에서 미국 SSBN의 첫 해외 항구 방문이었습니다. 이어서 미국 SSBN의 한국 방문은 계속되었습니다. 이 사진은 1979년 존 마샬함이 진해에 입항한 희귀 사진입니다. 진해는 분명해 보이는데 주변의 지원시설은 보이지 않고 부두에 계류한 것이 아니라 미 군수 지원함에 계류한 모습입니다. 1978년에는 2번, 1979년에는 8척의 SSBN이 14번이나 방문했고 동년 10월에는 3척의 SSBN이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1980년에는 방문 횟수가 15번으로 확대되었고 6월 한 달에는 3차례나 방문이 있었습니다. 1981년 방문 횟수는 2회로 줄었습니다. 이는 폴라리스 SLBM이 도태되는 시기와 맞물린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후 한국 방문은 없었고 다른 외국 방문도 없었습니다. 종합해보면 미국 SSBN의 외국항 방문은 1963년 튀르키예 1회, 1976년부터 1981년까지 우리나라를 35회 방문한 것이 전부입니다. 미국 SSBN이 왜 유독 우리나라에만 집중해서 방문했는지 정확한 이유는 모릅니다. 하지만 당시 시대 상황으로 유추해 볼 수는 있습니다.
미국은 한국에 1950년부터 1992년까지 핵무기를 배치했습니다. 총 11종류의 핵무기가 배치되었는데 1967년에는 최대 950개의 핵무기가 있었습니다. 이후 계속 감소해서 1992년에는 완전히 철수했습니다. SSBN이 한국을 방문한 1976년부터 1981년까지는 한국 영토 내 배치된 미국 핵무기 수가 500개에서 150개로 감소하는 시기였습니다. 1977년 미국 39대 대통령으로 선출된 지미 카터 대통령은 주한미군과 한국 내 핵무기를 철수하려고 했습니다. 당시 북한은 중국과 소련의 지원을 받아 군사력을 증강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는 미국의 안보 공약에 대한 의구심이 있었고 핵무기를 자체 개발하려는 시도를 했습니다. 결국 주한미군은 철수되지 않았지만 핵무기 수는 현격하게 감소했습니다. 한국의 자체 핵개발을 포기시키기 위해 주한미군을 유지하고 육상 핵무기를 감소하는 대신 감소한 핵무기의 빈자리를 SSBN이 채워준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 미국은 베트남전에서 패하고 1975년 철수했습니다. 이러한 틈을 타서 한반도에서 힘의 우위를 자랑하려는 중국에게 미국은 뭔가 보여줘야 했는데 그 역할을 SSBN이 했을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1981년 이후에는 왜 미국 SSBN이 한국을 방문하지 않았을까요? 1981년 이후 레이건 행정부는 중국을 소련에 대항하는 파트너로 끌어들이며 친중 노선을 취했는데 이 시기가 바로 미 SSBN이 더 이상 한국을 방문하지 않았던 시기와 일치합니다. 결국 미국은 전략자산인 SSBN을 방문국 국민들에게 미국의 안보 공약을 확신시켜주고 주변 적대국에게 미국의 군사적 억지력을 알리기 위해 활용해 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 잠수함 연구소장이었습니다.